이번엔 제가 커트를 백 쪽에만 드릴 건데, 자, 길면 백드라이브, 짧으면 플릭, 플릭도 안 될 것 같다? 그럼 커트. 자, 준비해보세요. 자, 툭 잡아서 타. 그래서 항상 긴 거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아, 길게 올 거야. 길게 올 거야. 그러다가 짧은 거, 그렇지.
아유.
자, 툭 다시. 자, 짧은 거 예측하지 마시고, 이게 결국은 이제 상대방이 의도적으로 줄 수도 있고 의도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짧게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처리가 자신 있어야 또 백드라이브 하려고 과감하게 내린 다음에 짧은 거 들어갈 수 있어야지 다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사실은 게임할 때 뭐 짧은 건 머릿속에 있으면 안 돼요. 짧은 건 머릿속에 있으면 안 돼요. 무조건 길게 올 거야.
어우.
지금도 쓱 들어오시잖아요. 무조건 내리세요. 조금만 이쪽 더. 자, 내려. 툭. 자, 내려. 도망가지 마시고 내려. 자, 이게 처리가 돼야 돼, 이제. 그래서 플릭을 해야 되고, 플릭도 안 되면 커트를 해야 되고. 자, 준비. 툭. 그렇죠. 내려. 툭. 내려. 툭. 내려. 툭. 자, 툭. 그렇지. 내려. 저 백핸드뿐만 아니고 포핸드도 마찬가지로 이런 짧은 거에 대한 또는 비실비실거리면서 안 나오는 거에 대한 처리가 여유가 있어야지, 그래야지 스윙을 마음껏 뺄 수 있거든요. 자, 잡아서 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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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막 리시브가 막 되게 막 비실비실 오는 분들한테는 이런 거를 잘 참을 줄 아셔야 돼요.
어우.
자, 이제 커트하고 하쪽에서, 자, 커트했어요. 자, 하쪽으로 드릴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짧게도 드리고, 자, 길게도 갑니다. 준비. 잡아서 툭. 자, 여유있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같이 짧은 걸 한번 당해버리면 자꾸 짧은 걸 머릿속에 집어넣고, 그럼 긴 게 안 돼요. 그래도 무조건 긴 거. 긴 거. 그렇지. 긴 거. 그렇지. 긴 거. 그렇지. 지금 어때요? 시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이게 엄청 짧아서 빨리 떨어질 것 같지만 정말 다행히도 짧은 건 느려요, 무조건. 짧은데 빠를 수는 없어. 그러니까는 여기서 로빈님이 드라이브 걸려고 했다가 짧다 이렇게 들어가도, 그리고 커트 한다고 해도 상대방이 되받아치지 않으니까, 자, 잡아서 툭, 다시 준비, 잡아서 헤이, 보세요, 보세요. 자, 길어.
자, 그렇지. 그리고 판단할 시간이 있는 거예요. 판단. 판단. 자, 쭉. 그렇지. 대신 우선순위는 무조건 공격, 드라이브부터인 거예요. 우선순위는 드라이브. 쭉. 그렇지. 우선순위는, 자, 쭉.
어우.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잘 기다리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그렇지. 잡아서 쭉. 커트볼 드라이브 많이 과감해지셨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는 거셔야지 게임할 때 그래도 반응하기가 좋아요. 약해버리면 불안해져, 게임할 때.